안녕하세요, 김재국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추석은 잘 보내셨습니까? 어, 어제 바로 추석 연휴 귀경길을 하다가 오늘 바로 현장에 복귀를 하셔서 다들 피곤하실 텐데, 어, 그래도 또 올해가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제 몇 달 안 남았다, 그죠? 이제 이번 주만 잘 버티시면 또 시원한 가을이 오기 때문에 조금만 힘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어제도 그런 전화를 받았고 며칠 전에도 그런 전화를 받았고 저희한테 매달 지금 교육생을 받고 있는데 그분들도 하는 말이 궁금증이 있다. 뭐가 궁금하냐 물어보니까 누수는 필요한 자격증이 뭡니까? 자, 원래는 옛날에는 몇십 년 전에는 설비를 하려고 그러면 아무나 하지를 못했습니다. 조건이 있었어요. 어떤 조건이 있었냐 그러면 어, 온수 온돌 기능사를 취득을 합니다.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각 지역의 열관리협회에 가입을 해요. 가입을 하고 이 온수온돌 자격증이 있으면 시청에 건설과에 가시면 어, 난방시공업 이 종을 낼 수가 있어요. 자, 난방시공업 이걸 하게 하려 그러면 사무실이 있어야 되고 간판이 있어야 되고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각종 뭐 콤프레셔라든지 어, 필요한 장비들이 있어요. 그걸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거를 줍니다. 시에서. 그렇게 돼야지만이 설비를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아무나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게 너무나 속상하고, 이런 제도가 빨리 정식자 누수도 누수 탐지 뭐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공단에서 발급하는 정식 자격증이 생겨야 됩니다. 진짜 개나 소나 하는 이 누수가 아니잖아요. 나무 집을 몇 수십억에 대한 건물과 몇 억짜리 건물이 있는데 아무나 가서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어, 기분 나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민간 누수 자격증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러 군데가 있어요. 지금 한국열관리협회에서 발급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대상 학원에서도 누수학원 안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인천의 누수탐지협회에서도 하고, 협회라는 곳에서 하고, 뭐 프로원에서도 발급을 하고, 뭐 등등등 아무 효과가 없진 않습니다. 쓰일 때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민간 자격증이란 말입니다. 어. 근데 우리 누수한 사람이 정말 저는 생각에 필요한 자격증은 일단은 일 번은 아까 얘기했던 온수온돌입니다. 기능사. 이거는 실기만 하면 실기. 이걸 하게 되면 어, 배관을 깎고 뭐 조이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배관을 접하기 때문에 배관 기능사는 있으면 좋습니다. 배관 기능사는 필기하고 실기를 다 봅니다. 근데 하는 그 실기는 배관 기능, 온수온돌 기능사하고 비슷합니다. 필기가 조금 아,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저도 가지고 있지만. 세 번째는 가장 밀접한 우리가 뭐냐면은 누수를 하게 되면은 방수를 많이 하게 됐죠. 방수기능사. 자, 방수기능사도 실기만 하게 돼 있죠. 어, 정식적인 누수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요거, 요거, 요거 있으면 참 좋아요. 그 다음에 뭐 네 번째는 인테리어. 그게 뭐냐면 실내 건축 기능사죠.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좀 어려운데 집안에 다 뭐를 하려고 그러면 얘가 있으면 가장 좋겠죠. 어. 어, 우리가 가장 필요한 자격증은 누수탐지 자격증이 없는데 이게 누수탐지 자격증이다 라고 할 수 있는 자격증은 어, 제가 따는 거죠. 상수도, 관망, 시설, 운영, 관리사. 자, 이거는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경력도 있어야 되고, 어, 이공계열과를 나와야지만이 이 시험을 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안 되면은 학점은행제를 해가지고 학점 이수를 해서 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자세한 거는, 여기에 자세한 거는 어디야? 한국 상하수도협회.
협회에 문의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일 급이 있고 이 급이 있습니다. 일 급은 열두 과목 실기와 있죠. 그 다음에 객관식과 주관식이 있습니다. 이 급은 열네 과목에 객관식만 있습니다. 이게 그냥 암행어사 마패고, 관심 있으신 분은 이거를 꼭 따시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누수 탐지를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저는 그런 말 합니다. 저희 지금 어, 교육생들한테도 이야기를 해요. 이거를 따고 무조건 그, 그 지역의 시에, 시청에 가서 어, 저 난방 시공업을 따라. 그래야지만 내가 정식적으로 설비 기본적인 자격을 갖추고 있는 거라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없이 하는 그냥 다 무면, 무면. 고객님들도 최소한으로 그 업체가 자격증 보유업체를 하고 있는지 꼭 알아보시고 하면 더 좋겠죠. 자기 집을 몇십억 하는 자, 자기 집을 무자격증 업체한테 맡기면 그렇겠죠. 어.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항상 그겁니다. 보험에 대해서 가장 계속 물어봐요. 저는 보험하는 사람이 아닌데 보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잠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보험은 누수업체가 제가 가입하는 보험, 그 다음에 고객님이 가입하는 보험이 있죠. 자, 누수업체가 가입해야 되는 보험은 어 뭐였더라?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다 맨날 외우고 다니지 못하니까 도급업자 완성작업 배상 책임입니다. 누수한 업체들은 무조건 가입을 하셔야 돼요. 왜? 자, 완성 후 작업, 완성 작업 후 누수, 이거 뭐냐면 우리가 누수 수리를 다 했죠. 수리를 하고 난 뒤에 부속이 불량이거나 우리가 실수로 인해서 했는 부위가 또 누수가 되거나 하자가 발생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밑에 집 수리비하고 또 다 물려준단 말이죠. 그럴 때 물려주는 보험, 밑에 집 그 다 하고 그 집 했는 배상 책임은 오천만 원까지. 자, 도급업자 배상 책임 보험은 뭐냐, 배상 책임은 뭐냐면은 우리가 작업을 하다가 다치거나 어, 손, 그, 우리가 수도를 하고 있다가 옆에 원 메인 배관을 건드려서 터졌을 경우에 순식간에 피해를 입을 수 있죠. 그럴 때, 그리고 하수도를 뚫다가 뭐 고압 세척을 하다가 옆에 차에 돌이 튀어가지고 무슨 문제가 생겼다, 이런 거입니다. 이거 두 개 해봤자 일 년에 팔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 무조건 가입하셔야 돼요. 아, 이런 보험이 없었습니다. 이런 보험을 옛날에 제가 하고 싶은, 그 들고 싶었는데 옛날에 이런 게 몇백만 원 줘도 한 대가 없더라고요. 그래 일 년에 한 팔십만 원만, 월에 뭐 한 육만 원은 택이죠. 이거 아끼지 마시고 한 잔 먹을 그 돈으로 이거 가입해 놔놓으시면 든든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보고 있는 고객님께서는 어, 요즘 무조건이죠. 일상생활 배상 책임, 그 다음에 급배수 담보. 자, 요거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은 실비라든지 운전자 자의 특약으로 가입되어 있습니다. 특약으로. 자, 요게 있으면은 아랫집 수리비도 가능하고 자기 집 수리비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더 확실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급배수 담보보험을 들어놓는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급배수 담보보험은 자기 자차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밑에 집 피해차. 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임대를 주신 임대, 원룸, 아파트의 경우 여기에도 있어요. 화재보험에 임대차 배상보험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가입하시게 놓으면 세를 준 집에도 누수가 되거나 했을 경우에 물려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험도 중요하고 자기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연계를 시켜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하여튼 어, 올 추석 또 잘 보냈으니까 또 올 한 해도 남은 한 해 잘 보내시고요. 또 진짜 올 무더운 여름 보내신다고 누수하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좀 시원해지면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시원한 거 많이 드시면서 또 몸 체력 보충도 좀 하시고 내년 여름을 위해서 또 열심히 뛰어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고맙습니다.